이번 거는 데이터베이스네요. Online Database of Korean Translation of Korean Literature? 오, 김병준 선생님. <laughs> 영어 싫어.
네, 네네. 아, 뭐 이렇게 영어 시 그, 미국에 있는 워싱턴 대학, 시애틀에 있는 워싱턴 대학에서 만든 데이, 데이터베이스를 이번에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책, 아마 저게, 어, 맞아. 어, 네. 그래서 저게 저서로 나온 건데, 그 저서에 관련한 그 이십이 년에 출간된 데이터베이스를 다 이제 공개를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국, 저기 East Asian Study이신 것 같은데, 거기에 어, 교수님 한 분이랑, 그리고 한국학 사서, 한국학 사서가 따로 있을 정도로 이제 그, 그쪽 수요가 큰 거겠죠, 대학에. 그래서 한국학 사서분이랑 같이 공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구독하고 있는 한국학 관련한 emailing list에 나왔길래 한번 올렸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면 그, 그러니까 한국 문학이라고 돼 있고, 그게 전근대, 근대 다 포함이에요. 그래서 뭐 금오시나 뭐 이런 것도 나와요. 그러니까 한국 문학 작품인데 해외 영어로 번역된 적이 그런 서지사항이 있으면 그거를 다 정리한 그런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뭐 어, 인현왕후전 저런 것도 보이고, 저 김경옥 저거는 이제 최근 소설가죠. 김경옥 소설가 책이고, 예를 들면 저런 현대소설 책이 저기 서지사항이 있고, 저기 월드캣일 거예요. 월드캣.
음,
이거? 음, 어렵게.
네, 그래서 어, 네, 하여간 저게 이제 해외 번역, 영어로 번역된 적이 있다면 저런 식으로 서지사항을 쭉 정리를 어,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저거를 다 어떻게 어, 어떻게 자세히 어떻게 모으고 하셨는지는 제가 확인은 못했지만 그래서 검색도 가능하고 무슨 그 작가 이름 같은 것들도 네, 허난설헌, 네, 허균 허난설헌도 있네요.
음. 아,
음,
하여간
이러면 이해를 안 할 수가 없지.
아, 한강, 아, 네. 네.
어.
한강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똑같은 거에 대해서 세 개가 있네요. 소년이 온다. 다 다른 책이고.
그러네. 아, 출판사가 달라서 그런가?
음.
어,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판본마다 싹 다 다 해놓은 거네요.
네, 그러네요. 네, 네.
음.
그래서
연대
그리고
저런 식으로
출신입니다. 연대 출신. 네.
아니 본인이 연대 출신이 아니에요. 아 지금 연대 교수니까
어, 아, 예, 그럼요. 아, 연세대 문과 문과대학 최고의 아웃풋 중에 하나죠.
직장의 충성.
그럼요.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어.
갑자기 갑자기 당황스럽긴 한데. 네, 하여간.
네.
네, 그래서 유저 가이드도 있고요. 뭐 어떤 식으로 모았고 했는지 뭐 이야기들도 있고, 네. 그래서 뭐 좀 간단한 데이터베이스긴 했어요. 뭐 이게 엄청 뭐 linked open data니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는 아니고 이제 사실은 엑셀로 정리한 작품 같 그런 것들을 이제 쫙 정리를 잘 해서 웹에 공유한 형태라서 네, 그래도 뭐 이런 요즘에 이런 연구 dataset 같은 게 계속 공개되고 있으니까 네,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
저게 export 기능도 있어서 선택해서 뭐 내보내기 뭐 이런 것도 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어째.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Export selected.
아, 여기,
네네네.
어, 뭐, 무슨 형식으로 다운받아줘요? 아, 엑셀 형식?
탭이,
그냥 엑셀로. 네네네.
유리코드는 설마 제가 입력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런가 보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거를 제출을 하면 아마 모르겠어요.
네.
저게 바로 반영은 안 되겠죠. 아마 뭐 검수를 하겠죠.
어,
아까 안내상에 검증 과정이 있다라고 안내가 있었습니다.
네,
거기에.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괜찮네요.
음. 정말 다 데, 데버라 스미스가 대단하네요.
일단 이것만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어,
다 번역을 하셨네. 데버라 스미스 씨가.
음, 그렇네요. 근데 판본이 다 똑같은 year는 이천십육 년인데 퍼블리셔가 다르니까 예, 나라마다 다르겠죠, 아마도?
음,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는 풀 텍스트까지 제공해주면 좋겠지만 그거에 가능할 리가 없고
텍스트를 어떻게.
어, 그냥 메타데이터 단위에서 되게 좋은 데이터 같은데 굳이 굳이 아쉬운 거를 뽑자면은 뭐 한강 월드캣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한강이라든지 그러니까 인물 아, 그 작가에 대한 아이에스엔아이 이스니 코드 부여가 좀 됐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뭐 월드캣에 어차피 있긴 합니다.
음.
그리고
사실은 저게 뭐 국립중앙도서관 데이터랑 뭐 연동이 될 수도 있고 사실은.
어, 그리고 뭐 자연스럽게 예, 그리고 그렇게 됐 자연스럽게 되나?
음, 그렇죠. 그래서
되겠죠? 되죠. 국립중앙도서관의 원본에 대한 월드캣이 있으니까 그게 이쪽으로 넘어와서 뭐 가능하겠네요. 네.
네, 저 월드캣에 보니까 전 세계에 있는 도서관 자료들 뭐 정리가 돼 있으니까 아마 될 것 같아요.
음, 네. 국중하고 월드캣하고도 연결이 돼 있죠. 브이아이브이, 브이아이에프하고도 연결돼 있죠. 네, 있던가?
네.
헷갈리네.
돼 있, 돼 있, 브이아이 다 돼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런 거 하나하나 사실 수많은 문학 연구자들 이런 거 정리하잖아요. 그 정리하고서 올리지를 못하는 건데 어, 이런 것들만이라도 목록이라도 정리가 되면은 후속 연구자들이 편해지는 거니까 이런 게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이런 플랫폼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네요. 확실히.
네.